2022년 5월 6일 금요일 새벽 주말씀. 자기 마음은 자기가 좋게 만들 수 있다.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만들려면 그 말씀을 듣고 절대로 행하면 만들어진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같이 사는 삶을 살면 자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만들어진다. 마음은 생각이다. 고로 항상 생각을 선하게 하고 절대 하나님과 성령님의 생각을 잊지 말고 그 생각으로 행해야 된다. 그래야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만들어진다. 삼리사에 온 자들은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오게 되었으니 저마다 신경 써서 자기 그릇된 마음들을 잘라버리고 행하면 더 좋게 만들어진다. 저마다 자기 마음을 더욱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만들어라. 하나님은 마음을 보고 대해주시고 축복도 해주신다. 물건도 속이 좋아야 실속 있다. 사람도 마음이 좋아야 실속 있다. 외모가 모양이라면 마음은 품질이다. 마음이 좋으면 겉 모양도 좋게 보이는 것이다. 사람은 마음에 따라 행하니 마음이 나쁘면 겉모양이 좋아도 마음도 외모도 모두 나쁘게 보인다. 좋은 마음을 만들어야 마음 천국을 이루고 산다. 마음이 오래된 고물차 같으면 육신이 아무리 좋아도 제대로 쓰지 못한다. 아멘.